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전 세계 방산 수출 순위 탑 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어떤 나라들이 국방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방산 수출이라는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방산 수출은 무기, 군수물자, 관련 기술 등을 다른 나라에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각국의 기술력과 국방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 그럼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 세계 방산 수출 순위 십을 알아볼까요? 일 위는 놀랍지 않게도 미국입니다. 압도적인 국방 예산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 미사일 등 고성능 무기들을 전 세계에 판매하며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죠. 이 위는 러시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수출에 다소 제약이 있지만 여전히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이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티 구십, 전차 에스 사백, 미사일 시스템 등 가성비 좋은 무기들을 수출하며 중동, 아시아 등 개발도상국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삼 위는 프랑스입니다. 라팔 전투기, 미라주 이천 전투기 등 자체 개발한 무기들을 중심으로 수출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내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아시아 중동 지역으로의 수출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사 위는 중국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한 성장을 보이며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 특히 드론, 미사일 등 가성비 좋은 무기들을 중심으로 수출을 확대하고 있으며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등 개발도상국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 위는 독일입니다. 레오파드 이 전차, 잠수함 등 고품질 무기들을 중심으로 수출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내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북미, 아시아 지역으로의 수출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까지는 영국, 이탈리아, 스페인, 대한민국, 이스라엘 순입니다. 대한민국은 케이 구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등 뛰어난 성능의 무기들을 개발하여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 등 동유럽 국가와의 방산 계약을 통해 수출 규모를 크게 늘렸습니다. 물론 이러한 순위는 매년 변동될 수 있습니다. 각국의 정치, 경제 상황, 기술 개발 등에 따라 순위가 바뀌기 때문이죠. 하지만 방산 수출 순위는 각국의 국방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며 국제 안보 환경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전 세계 방산 수출 순위 탑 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흥미로우셨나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